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마지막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14장 보시면은 조미료 및 향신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그 앞에 우리가 했던 부분들하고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미료 향신료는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었거든요. 해당된 사항들이. 그렇게 해서 보도록 할게요. 먼저 조미료라고 나와 있으면은 여기는 식품의 단맛, 신맛, 짠맛, 감칠맛, 매운맛 여러 가지 맛을 더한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뭐 학부 때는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이 혀를 구조로 해서 막 앞쪽에서는 단맛을 많이 느끼고, 그 다음에 뭐 옆에서는 뭐 신맛을 많이 느끼고, 그 다음에 쓴맛을 많이 느끼고, 전체적으로 짠맛을 느끼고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에 이제 이런 얘기 안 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단맛이 맨 앞에 있기 때문에 아이스크림을 먹을 때 혀 앞으로 먹어야 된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디로 먹어? <laughs> 그죠? 이런 내용들이 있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런 얘기를 안 해요. 그 다음에 그냥 이 맛을 느끼는 것들이 요즘은 오히려 뇌로 가서 혀가 맛을 느끼는 게 아니라 뇌에 들어간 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맛을 결정한다라고 해서 뇌로 오히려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서 참고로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맛이 있게 되는 건데, 매운맛의 경우에는 맛이 아니라 사실은 통증인 거죠. 그래서 통증에 해당이 된다. 통각에 해당이 되는 통증인 거예요. 통증인 거고요. 우리가 삼위라고 말하게 되면은 단맛, 그 다음에 신맛, 그 다음에 쓴맛, 그 다음에 짠맛, 이렇게를 맛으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오히려 여기에다가 우마미라고 해서 우마미에 해당이 되는 것이 감칠맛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맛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은 5개의 맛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단맛, 신맛, 쓴맛, 짠맛, 감칠맛이에요. 우마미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매운맛은 통각에 해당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사람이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는 아, 단맛 땡겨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진짜 뭐 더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은 오늘 매운 거 먹고 싶어 이랬을 때 일종의 약간 이제 스트레스 이런 거 관련된 이렇게도 또 뇌신경학적으로 얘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맛에 대한 것도 과학적으로 여러 가지로 풀이를 해요. 이런 맛들이 있고요. 그래서 조미료는 식품의 맛과 어울려서 새로운 맛을 내게 하는 목적으로 사용된다라고 했고요. 자, 조미료의 사용 순서는 종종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맛을 얘기했었을 때 맛이 먼저고요. 그 다음에 향에 해당이 되는 것은 나중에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맛 중에서도 바로 단맛이 먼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짠맛에 해당이 들어가는 것이 나중에 들어가더라. 그러니까 갖은 양념 했었을 때 원래는 다 넣으면 안 되고, 설탕에 해당이 단맛을 주고 싶을 때는 설탕을 먼저 넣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소금에 해당이 되는 건 나중에 들어가더라 라고 했었는데, 그 이유는 설탕은 분자량 값이 342.3g이고 소금은 분자량 값이 58.5g이기 때문에 동시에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소금이 먼저 들어가 버려요. 그러면은 설탕이 들어오는 걸 방해를 해버리기 때문에 분자량 값이 큰 설탕을 먼저 넣어서 단맛을 먼저 넣어줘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 향에 있어서는 우리가 간장도 있고 그 다음에 식초도 있게 되는데, 간장하고 얘도 짠맛이고 얘도 짠맛이잖아요. 이럴 수 있는데 간장의 경우에는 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나중에 들어가는 거고요. 식초 같은 경우에는 색깔, 향도 있지만은 또 이제 그 초록초록 채소들 있잖아요. 오징어, 뭐 오이초무침, 시금치 초무침, 이렇게 미나리 초무침에 들어갔었을 때 초록 채소들의 색깔을 누리끼리하게 만들어 버릴 수 있으니까 식초는 마지막에 넣어줘라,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보통 해당이 되는 것이 참기름. 참기름 같은 경우에가 가장 마지막에, 그래서 불 끄기 직전에 들어간다 라고 하게 되는 건데, 참기름은 막을 형성을 해서 다른 양념이 들어오는 걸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넣어주고 참기름 자체 향을 살리기 위해서는 불 끄기 바로 전에 넣어라, 이렇게 있다는 맛, 향, 그 다음에 참기름은 가장 나중, 이런 식으로 해서 물어봐요. 이건 시험 문제로. 자, 그리고 보시면은 근데 꼭 반드시 이렇게 지키는 것이 아니라 같은 조미료라도 요리에 따라서는 순서가 달라질 수도 있다. 식초 마지막에 노래매요 라고 했지만 우엉이나 연근을 졸일 때는 갈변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삭아삭 졸일 때 식초가 들어가기도 해요. 색깔도 주고 아삭한 맛을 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자, 요리의 온도와 맛, 짠맛, 단맛, 신맛, 쓴맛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어떤 것을 느끼는 것을 역치라고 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사람의 체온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36.5도를 기준으로 봤었을 때 여기가 가장 이제 사람의 체온에 해당이 되는 것이 가장 예민한 건데, 특히 이제 그 음식을 더 맛있게 잘하고 싶은 날 간을 열심히 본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 짠맛에 해당이 되는 역치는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우리가 국이나 찌개가 맛있다라고 느끼는 온도가 85도 정도예요. 그러니까 바글바글 뭐 85도, 100도씨 가까이 바글바글 끓이면서 이때 계속 간을 봐.